안녕하세요. 라오어의 은퇴 프로젝트 월 50만원으로 10억 만들기 쉽게 같이 따라가요 22주차 영상입니다. 한국 기준 2021년 9월 10일 금요일 낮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이번 주차 영상을 진행하기 이전에 이전 영상을 간단하게 소개드립니다. 중간에 TQQQ 평가금이 최소값 밴드 하단에 닿아서 추가 매수한 자세한 과정은 5주차 영상에 있습니다. 달러가 충분할 때는 LOC 예약 매수나 LOC 예약 매도를 2주치 미리 걸 수 있습니다. 그 상세한 과정은 6주차, 8주차 영상에 있습니다. 누시 스완으로 풀을 전부 채우면 예약 매수가 의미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카페에 있는 공식은 14주차부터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전 공식인 0주차부터 12주차에 나와 있는 수치는 지금과 조금 다릅니다. 22주차 내용입니다. 9월 10일 낮 기준으로 평가금 분석 및 그래프가 있습니다. 베타 수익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이클까지의 LOC 예약 매수, LOC 예약 매도 지점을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22주차처럼 따라가실 수 있습니다. 22주차 분석입니다. 아래 칸에 매수 상황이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5주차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평단은 103.86달러이고 TQQQ를 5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TQQQ 자체만으로는 43.22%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풀에는 누시를 28개, 스완을 22개, 달러를 512.44달러를 보유하고 있었으나 최근에 4.44달러의 귀여운 배당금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낮에 250달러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낮 기준으로는 총 풀이 2355.4달러입니다. 다음 V값을 찾는 과정입니다. 현재 V값이 8202.58달러, 풀이 2105.4달러이기 때문에 P 나누기 V는 0.257이 나옵니다. 따라서 0.25 이상이 되기 때문에 상승률이 1.03 또는 1.025 둘 중에 하나를 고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평가금이 V값보다 낮았기 때문에 상승률은 아래 칸인 1.025를 선택하게 됩니다. 따라서 다음 V값은 8202.58 곱하기 1.025 플러스 250달러가 되기 때문에 다음 V값은 8657.65달러입니다. 따라서 다음 V값인 8657.65달러를 적용시키면 최소값은 6926.12달러, 최대값은 10822.06달러가 됩니다. 여기서 V는 TQQQ가 가고자 하는 value의 기대값을 의미하고 최소값은 V 곱하기 0.8, 최대값은 V 곱하기 1.25를 뜻합니다. 22주차 최대 최소 그래프를 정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TQQQ의 평가금은 7742.8달러이고 상승률이 1.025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밴드의 기울기가 조금 더 가팔라짐을 알 수 있습니다. 22주차를 종합적으로 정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평가금은 7742.8달러이고 풀은 2355.40달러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계좌 총액은 1098.2달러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투자 원금은 7,750달러입니다. 이 종합정리를 그래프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계좌 총액은 10,098달러이고 투자 원금은 7,750달러이므로 수익금은 2,348달러, 현재 환율 기준으로 약 270만원 정도의 수익금을 얻고 있습니다. 투자 원금 대비 총 계좌 총액의 수익률은 30.3%입니다. 보통 펀드 매니저의 수익 평가가 베타 수익에 대해서 얼마나 알파 수익을 얻었느냐로 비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베타 값의 대표인 스파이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TQQQ VR을 시작한 날짜에 똑같이 스파이를 5,000달러 매수하고 또 똑같이 2주마다 스파이를 250달러씩 매수했다고 가정했습니다. 현재는 긴 상승장으로 베타 수익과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지만 하락장에서는 TQQQ가 급락하기 때문에 격차가 어느 정도 좁혀지는지도 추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22주차 LOC 예약 매수점입니다. LOC 예약 매수 기간은 9월 10일부터 9월 23일까지이며 133.19달러에서 113.54달러까지 한 개씩을 LOC 매수를 적용하시면 됩니다. 풀에 달러가 부족한 경우에는 큰 하락장에 미리 누시스완을 매도해야 합니다. LOC 예약 매도점입니다. 각 매도점에 한 개씩 LOC 매도를 거시면 됩니다. 매도점이 멀리 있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예약 매도를 걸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나오는 질문 같아서 이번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매수 매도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요? 밴드 내에서 움직이면서 상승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기 때문에 실제로 backtest 상으로도 1년 넘게 아무 매매가 없는 기간들이 자주 있었습니다. 오히려 밴드에 너무 자주 닿는 것은 추세를 자주 벗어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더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주부터 22주차처럼 따라가려면 어떻게 할까요? 지금 TQQQ가 굉장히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따라가는 것에 부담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VR에 충분히 이해가 되신 분이시라면 카페에서 엑셀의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스스로 계산하셔서 따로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VR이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그냥 저랑 같이 평단에 상관없이 52개를 매수하시고 달러를 2355.4달러를 보유하시고 매수점, 매도점도 저랑 똑같이 따라가시면 됩니다. 누시스완에 대한 매수 여부는 더 고민하시고 결정하셔도 괜찮습니다. 풀을 달러로만 구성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VR 22주차에 할 일입니다. 아직 VR을 시작하지 않았다면 이번 영상을 보시고 중간부터 따라가셔도 됩니다. 아무 때나 평단에 상관없이 TQQQ를 52개 매수합니다. 풀에 2355.4달러를 넣고 카페에서 누시와 스완에 대한 글을 읽고 조금 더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풀에 달러가 절반치 이상 있다면 낮에 LOC 약 매수를 영상과 똑같이 2주치를 걸어 놓을 수 있습니다. 달러가 없다면 미리 캡처해 놓은 다음에 큰 하락장이 오는 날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9월 24일 낮에 풀에 250달러를 추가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